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빠박쌤이에요. 자, 이번에 물화생지 썰 주제는 중력파입니다. 예, 저번에 그 블랙홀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의 이제 한 결과인 중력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알버트 아인슈타인. 아우, 지긋지긋해. <laughs> 뭐 계속 나와요. 이 사람은 이제 1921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타긴 했지만 그 광전효과를 탄 거거든요. <laughs> 그런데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은 뭐 아인슈타인 살아있을 때는 뭐 그냥 이론이었고, 이제 실제 실험으로 이제 입증된 거는 뭐 살아있을 때도 입증되긴 했지만, 예, 완전히 입증된 거는 이제 사후에 그렇게 됐죠. 자, 그래서 먼저 아인슈타인의 장방정식을 보면은 G 뮤뉴 더하기 람다 G 뮤뉴는 카파 T 뮤뉴. <laughs> 이게 뭐야? 자, 여기서 G 뮤뉴는 아인슈타인 텐서라고 해가지고 R 뮤뉴 빼기 2분의 1 R G 뮤뉴. 여기서 R 뮤뉴는 Ricci curvature tensor, 그 다음에 R은 scalar curvature, G 뮤뉴는 metric tensor, 그렇게 말하고요. 자, 그 다음에 T 뮤뉴는 stress energy tensor, 그리고 람다는 이제 우주상수라고 하는데, 이게 처음에는 아인슈타인이 없앴어요. 그랬다가 나중에 허블이 우주가 팽창한다는 사실을 알아내는 바람에 다시 살렸죠. 그러면서 아인슈타인이 뭐 자기 일생일대의 실수다, <laughs> 뭐 그런 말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카파는 아인슈타인의 중력상수인데, 자, 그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의 중력상수 G에다가 C 4승분의 8파이를 곱한 거예요. 예, 이게 바로 아인슈타인의 장방정식, 그러니까 중력장 방정식이죠.
물론 아인슈타인 전에 뭐 사람들도 중력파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선 올리버 헤비사이드, 예. 그리고 쥘 헨리 푸앙카레, 이런 사람들이 미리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 물체에서 중력파라는 게 나와가지고 빛의 속도로 가야, 그래야 뭐 기존의 이론에 뭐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들을 했죠. 예, 그러다가 뭐 여러 가지 시행착오 끝에 이제 러셀 앨런 헐스라는 사람하고 그 사람의 스승인 조지프 후턴 테일러 주니어, 요 이렇게 두 사람이 이제 자기들 이름을 딴 펄사의 궤도 붕괴를 관측을 해가지고 1993년에 이제 노벨상을 탔어요. 그러니까 뭐 발견하긴 진작에 발견했는데 상은 좀 늦게 탄 거죠. 그러면은 이 헐스 테일러 펄사가 뭐냐면 예, 이중 펄사예요. 그래서 둘이 공통의 질량 중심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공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너무 복잡하니까 뭐 펄사 하나는 정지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중성자별이 뱅글뱅글 돈다고 합시다. 예, 그래서 둘의 질량은 서로 엇비슷해요. 그래서 태양 질량의 1.4배 정도 되고, 펄사는 59ms의 이제 주기로 규칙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고, 그래서 이제 둘이 가까울 때는 태양 반지름의 한 1.2배, 멀 때는 태양 반지름의 한 4.8배 그 정도 되고요. 그리고 한 바퀴 도는데 7.75시간이 걸려요. 그런데 연구를 해보니까 이게 1년에 76.5 microsecond 이렇게 주기가 감소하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300만 년이 지나면 둘이 꽝 충돌할 걸로 예상되는데, 근데 이제 주기가 이렇게 줄어드는 게 중력파에 의한 에너지 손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론하고 실제 관측된 데이터하고 너무 잘 일치하죠. 예. 그래서 이걸로 중력파가 존재한다. 근데 이건 간접적으로 관측한 거고, 직접적으로 관측한 거는 그 마이켈슨 간섭계 타입의 감지기, 그러니까 라이고, 예, 중력파 그 검출기 연구소가 있거든요. 예, 거기서 수신한 거죠. 그래서 그걸로 라이너 라이바이스, 예, middle name의 라이는 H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킵 스티븐손, 예, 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사람이죠. 그 다음에 베리 클라크 베리시, 이렇게 세 명이, 예, 2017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탔어요. 그러니까 중력파를 직접 검출을 해가지고. 자, 그래서 중력파 감지기가 이제 여러 타입이 있는데, 우선 웨버바라고 해가지고 조셉 웨버라는 사람이 이제 중력파를 검출했다고 이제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게 Resonant Mass Gravitational Wave Detector, 공명 질량 중력파 감지기? 그런데 이걸로 해보니까 중력파가 너무 자주 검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이라면은 그 우주에서 에너지가 다 중력파로 나가버리니까 우주 전체가 아예 그냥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노이즈를 관측한 것 같아요. 그 노이즈를 신호라고 이렇게 이 사람은 주장을 했는데, 이 정도의 그 감지기 감도로는 뭐 그래도 나름 이제 뭐 신경을 썼어요. 뭐 압전 센서라던가, 그래서 압전 센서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힘을 가하면 이렇게 전류가 발생하는 장치거든요. 뭐 그렇지만 노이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실패한 감지기죠. 하지만 이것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중력파 검출에 대한 시도가 더욱더 많아져요. 그래서 지금은 아주 그 대형으로 그 마이켈슨 간섭계 타입으로 이제 감지기를 만들었는데, 우선 미국에 있는 <laughs> 라이고, 라이고는 Laser Interferometer Gravitational Wave Observatory. 이게 약자예요, 라이고. 얘네는 두 곳이 있어요. 먼저 미국 워싱턴주에 있는 헨포드 관측소, 그리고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있는 리빙스턴 관측소. 그래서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 거리가 한 4km 돼요. 이게 그냥 4km지 사실은 레이저 빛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그래가지고 양성자의 지름의 10,000분의 1 정도까지 해상도를 가져요. 어우, 대단하죠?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한 팔이 한 4km 되는, 그런, 아주 거대한 장비예요. 그리고 라이고 말고도 그 버고라고 해가지고, 이탈리아 그 피사 근처에다가 이제 건설한 건데, 이 버고는 이제 버고 은하단, 천호자리 은하단에서 이름을 딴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마이켈슨 타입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조금 짧아요. 한 3km. <laughs> 그래서 최초의 중력파는 버고에서는 직접 관측하지 못했고 이제 분석하는 데만 이제 역할을 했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가면은 버고도 이제 직접적으로 중력파를 검출하는데 성공을 해요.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일본의 그 카그라. 카그라는 이제 약자가 Kamioka Gravitational Wave Detector, 카그라. 근데 이게 그 일본 그 신사에서 그 신에게 바치는 뭐 음악, 뭐 혹은 춤, 그거를 가구라라고 하거든. 그거하고 이제 뭐 그 의미 똑같죠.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설치된 게 지하인데, 여기가 이제 카미오칸데 그 광산 있는 곳. 그래서 뭐 슈퍼 카미오칸데 실험이라던가 이런 걸로 해가지고 노벨상도 타고 그랬죠. 그때 이제 노벨상 탄 인물 중에, 다카키 카지타라는 인물이 뭐 지금 뭐 외국식으로 읽었지만, 예, 요 카그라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얘도 지하로 있는데 얘가 한 3km 정도, 예, 그렇게. 근데 아직은 얘네는 중력파는 검출하지 못했어요. <laughs> 자, 감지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래서 최초로 관측된 게, 예, GW 150914. 여기서 GW는 Gravitational Wave, 중력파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얘는 이제 블랙홀 두 개, 그러니까 질량이 태양 질량의 35.6배인 거하고 30.6배인 거하고 블랙홀 두 개가 충돌해서 꽝 해가지고 태양 질량의 63.1배의 블랙홀이 형성되고 나머지 태양 질량의 3.1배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중력파로 바뀌어가지고, 예, 우리한테 도달한 거예요. 예, 엄청나죠. 예, 그래서 이거는 그 미국에 있는 라이고에서 이제 관찰을 했죠. 자, 다음은 GW 151216. 자, 얘는 역시 블랙홀 두 개가 충돌한 건데 태양 질량의 13.7배, 태양 질량의 7.7배, 그래서 꽝 해가지고 태양 질량의 20.5배, 나머지 태양 질량의 0.9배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중력파로 우리한테 도달한 거예요. 예, 그래서 확실히 그 워싱턴주 헨포드하고 루이지애나주 리빙스턴에 있는 두 관측소 데이터가 서로 일치하는 걸 알 수 있죠. 자, 다음 GW 170104. 자, 역시 블랙홀 둘이 충돌했는데 태양 질량의 31.0배 그리고 20.1배, 그래서 꽝 충돌해서 태양 질량의 49.1배 그리고 태양 질량의 2.0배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예, 중력파로 바뀌어가지고, 예, 우리한테 역시 검출된 거예요. 자, 다음은 GW 170608, 예, 블랙홀의 충돌이고요. 태양 질량의 10.9배, 그리고 7.6배, 그래서 태양 질량의 17.8배의 블랙홀이 꾸앙 해서 생겨났고, 예, 태양 질량의 0.7배에 해당되는 그 에너지가, 예, 중력파로 바뀐 거죠. 예, 이게 뭐 원래 그 블랙홀들이 좀 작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버거가 그냥 분석에만 참여했어요. 예, 그러다가 예, GW170814, 예, 이거는 이제 버거도 직접 관측을 합니다. 그래서 태양 질량의 30.7배, 태양 질량의 25.3배가 꽝 충돌해서 태양 질량의 53.4배, 우악! 그래서 태양 질량의 2.6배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중력파로 우리한테 온 거예요. 대단하죠? 자, 그 다음 관측은 GW170817. 예, 이거는 지금까지는 블랙홀과 블랙홀의 충돌이었는데 얘는 중성자별과 중성자별의 충돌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이게 중력파만 생기는 게 아니고 전자기파, 그러니까 뭐 X선이라든가 감마선이라든가 그런 것도 같이 감지가 되었죠. 그래서 태양 질량의 1.46배인 중성자별, 그리고 태양 질량의 1.27배인 중성자별이 서로 충돌한 걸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주 대단한 관측이었고요. 자, 다음 GW190412. 자, 이것도 이제 블랙홀 두 개가 충돌한 건데, 자, 태양 질량의 29.7배, 태양 질량의 8.4배 충돌해서 태양 질량의 37.0배, 그리고 태양 질량의 1.1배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중력파로 우리한테 검출됐죠. 자, 이게 특이한 이유는 두 블랙홀의 그 크기가 뭐 너무 차이가 나죠. 예, 그런 면에서 아주 특이한 관측이었다. 자, 다음 GW19021, 예, 요거는 태양 질량의 85배, 태양 질량의 66배가 충돌해서 꽝 해가지고 우와, 태양 질량의 142배, 어이구 커라. 그리고 태양 질량의 9배, 우와, 예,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가 중력파로 검출되었고, 근데 이때는 섬광도 같이 관찰이 됐어요. 그래서 이 섬광의 근원을 연구 중인데 제3의 어떤 블랙홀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 뭐 그렇게 하여튼 연구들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은 GW190814. 그래서 태양 질량의 23.2배 되는 블랙홀하고 태양 질량의 2.59배. 자, 이거는 블랙홀일까 아니면 중성자별일까? 애매하죠. 그래서 이런 거를 질량 간극, 그런 매스 갭, 그러니까 블랙홀하고 중성자별의 그 중간쯤 되는, 그러니까 블랙홀인지 중성자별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천체죠. 그래서 얘네가 충돌해가지고 태양 질량의 25.6배 블랙홀이 형성되고 태양 질량의 0.19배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블랙홀로 방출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최초의 질량 간극 충돌로서 의미가 있는 관측이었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 이번에는 GW200105. 예, 그래서 이거는 블랙홀하고 중성자별이 합병된 거예요. 그래서 태양 질량의 8.9배에 해당되는 블랙홀하고 태양 질량의 1.9배에 해당되는 중성자별이 충돌을 한 거죠. 그러면은 광학적인 관측도 같이 이제 수반돼야 되는데 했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한 그 중력파 관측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빠박쌤의 물화생지 썰, 중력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